자, 봅시다. 자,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gx도 이렇게 주어져 있어. 자, 그런데 절대값이 일단 보이죠? 그 다음에 위에도 마찬가지로 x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gx를 이 양수일 때하고 음수일 때로 나누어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자, x가 0보다 이상인 경우 이때의 gx는 자, 양수니까 절대값이 그냥 x로 나오겠지. 따라서 x의 4제곱 빼기 x의 3제곱 플러스, 자, fx는 0 이상이면은 자, 위에 있는 것처럼 2-ax의 3제곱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서 x가 음수인 경우에서는 자, 이번에는 이제 이게 마이너스 x란 말이야, 그치? 절대값 x가 마이너스 x가 되는데 4제곱 하게 되면 역시나 그냥 x의 4제곱 되고요. 자, 이것은 뭐죠? 마이너스 x의 3제곱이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빠지고 x 3제곱인데 또 앞에 이제 부호가 있으니까 이제 플러스 x의 3제곱에다가 이제 자, 이거 이제 fx는 빵이죠? 이제 그냥 쓰나 마나 이렇게 되겠다, 그치? 맞죠? 자, 그래서 gx가 이렇게 일단 정리가 되고요. 자, 지금 아래쪽에 있는 거는 이제 손쉽게 정리가 되니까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위에 있는 것도 좀 정리가 되나요? 아, 정리가 좀 되네요. x의 4제곱에다가 자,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자, 플러스 어떻게 돼? 1 빼기 ax의 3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얘는 괜찮아, 그치? 얘는 괜찮은데 요것 때문에 좀 이제 걸리긴 합니다, 그쵸? 어쨌든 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한 가지 언급할 게 있는데, 자, 선생님이 굉장히 이제 아이들 미분에 관련된 그 접선이라든지 뭐 극대극소 관련된 내용에서 정말로 선생님이 이제 굉장히 밀고 있는, 그죠? 그런 그 어떤 방법이 있는데 요겁니다. Window method, 그죠? 이거 내가 지어낸 이름이야. 근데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 진짜 오지게 많이 씁니다. 이거 모르면 난 그냥 뭐 그냥 미분 그냥 뭐가 들어 풀겠다. 뭐 1분 만에 끝낼 수 있는 것들을 나는 5분 만에 풀겠다. 이런 얘기랑 똑같은 얘기야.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하자면, 자, 3차 함수에 대한 얘기 먼저 해볼게. 자, 윈도우가 뭐냐? 자, 어떠한 이런 이제 틀인데 이게 이제 창문 닮았죠? 윈도우 닮아서 이제 내가 윈도우에 꼭 들어맞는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이름을 지은 거고요. 3차 함수는 자, 잘 봐. 여기 지금 이렇게 선생님이 이제 하고 있는 요건 빼고 이런 점들을 반드시 지나갑니다. 자, 여기 그냥 교점, 접점, 변곡점, 접점, 교점 이런 식으로 3차 함수가 그려져. 무조건이야. 알겠지? 이 간격이 모두 똑같은 그런 일정한 이러한 윈도우에 꼭 들어맞는 형태로 그려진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4차 함수도 있어. 4차 함수도 window method가 있는데, 자, 사실은 이것도 되게 여러 가지인데요. 4차 함수는 워낙 형태가 다양하니까 되게 여러 가지인데 딱 한 가지만 강조할게.
이것 빼고는 시험에 나와도 그냥 이거 이용하지 말고 그냥 하면 돼. 알겠지? 하지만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자, 이게 뭐야? 뚫죠. 그죠? 뚫고 지나가면서 접하는 뚫점의 상황과 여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극소가 되겠지? 그죠? 자, 이거 되게 중요하다 이거. 이게 몇 대 몇? 몇 대 몇? 3대 1. 알겠죠? 이거만 좀 기억해 놓으세요. 이건 진짜 잘 나온다. 알겠지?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물론 다른 것도 뭐 여러 가지 뭐 해보면 나오긴 해. 근데 선생님이 충분한 어떤 임상 실험을 거쳐본 결과 필요 없다. 알겠죠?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이 얘기를 할 텐데 요건 냅두자. 자, 보세요. 자, 지금 보면 얘가 지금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그래프 형태가 달라지죠. 맞지? 그래서 이제 그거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자, 이걸 이제 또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x의 3제곱 묶어버리면 x에다가 뭐야? 플러스 1 빼기 a지. 맞습니까? 그러면 자, 얘가 0이 되는 포인트가 뭐야? 그게 x equal 뭡니까? x equal a 빼기 1이지? 그죠? 즉 a 빼기 1에서 0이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럼 이 녀석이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a 빼기 1이 음수인 경우. 자, 이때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자, 이렇게 했으면, 자, 요놈, 그죠? 아, 요거부터 할까? 그래, 음수인 쪽에선 요거야, 그치? 자, 이거 잘 봐. 마이너스 1에서 0 되고 0에서 0 되는데 x가 3제곱이야. 자, 만약에 내가 이걸 좀 못한다. 그럼 다시 너희들 그래프 그림 연습을 좀 하시고 다시 강의를 듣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프가 이렇게 돼. 0에서 이제 뚫접이야. 그죠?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제 음수인 쪽만 그리는 거니까 실제 그래프는 뭐 여기까지만 딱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그죠? 여기까지만 이렇게 그리면 된다. 이쪽은 그릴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양수인 쪽도 마찬가지로 그려주면 양수인 쪽은 위에 거죠? 요거야, 그치? 근데 지금 내가 a 빼기 1이 a 빼기 1에서 0이 되는데 함수값이 a 빼기 1이 음수가 있으면 얘 또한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되겠지? 얘가 다시 이제 이게 a 빼기 1 되겠지, 그치? 맞죠? 그런데 지금 얘는 양수인 쪽만 우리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럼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만 우리가 그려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음수일 때는 이것이고 양수일 때는 이것이니까 이 둘을 합쳐야죠. 그죠? 이 둘을 합쳐서 이제 그래프로 완성시켜주는 건데 합치고 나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 뭐 요렇게 되지. 여기 음수인 쪽에선 요거 가져오고 양수인 쪽에선 이거를 붙여버리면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자, 그런데 문제가 뭐야? 지금 극대값을 갖도록. 근데 이 빌어먹을 극대값이 없죠. 그래서 아, 이거 안 된다 이 얘기야. 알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뭐 이제 두 번째 그냥 요거 재활용할게. 어차피 비슷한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 양수야 이제.
뭐 0 넣어도 뭐 큰 상관이 없습니다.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음수인 쪽에는 역시나 요거 똑같아. 그지? 맞죠? 요거 그래프 똑같아. 그 다음에 양수인 쪽에서는 이제 달라지지, 얘가. 그치? 맞죠? 요 그래프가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프 한번 그려보시면, 자, 이번에는 자, a 빼기 1일 때 함수값이 빵인데 그 a 빼기 1이 양수야. 그리고 이제 x가 3제곱이야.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치? 맞죠? 이게 지금 a 빼기 1이야. 맞니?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지금 양수인 쪽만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죠? 여기서부터 요렇게 의미를 가진다. 이 얘기야, 그치? 자, 그러면 역시나 이 둘을 또 이제 합쳐. 이 둘을 합쳐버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자, 이게 좌우가 지금 모양새가 똑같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죠? 여기서 이제 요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극대를 갖죠. 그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아하, 이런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부연 설명하자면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이건 a 더하기 a 빼기 1이구나. 이렇게 되겠죠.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자, a는 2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정수 a의 최소값이야. 그럼 얘가 지금 뭐라고 했냐? 이럴 때 극대값을 갖는 거야, 그치? 그럼 너가 어떻게 되면 돼? 0보다 크면 되는 거지, 그치? 그렇다면 a는 1보다 큰 건데 그럼 a가 최소값이 2냐? 아니죠. 왜? 여기 2가 아니라고 했지, 그치? 그래서 정수 a의 최소값은 3이죠. 그래서 이 a1이 얼마다? 이 a1이 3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이제 그 gx가 극소값을 갖는 모든 x값의 합. 그죠? 어디야? 바로 여기 극소값, 여기 극소값이지, 그치? 맞습니까? 근데 지금 뭐라고 했냐면 그때, 그지? 그러니까 a가 a1일 때, 즉 a가 3일 때지. 그럼 a가 3이 되면, 그죠? a가 3이면 여기 있는 요 놈은 뭐가 되는 거야? 요 놈은 2가 되는 거죠. 즉 이때 이 극소값을 갖게 하는 그 x값의 합이야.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잖아, 그치? 맞죠? 자, 이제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얘는, 그죠? 이 왼쪽에 있는 얘는 이쪽에서 온 거야, 그치? 그러면 자, 방금 얘기했던 자, window opening method, 4차함수의 window opening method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뚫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극소. 자, 이거 몇 대 몇이다? 몇 대 몇? 이거 오지게 중요합니다. 3대1. 알겠어? 자, 그러면 와보자. 자, 요게 요 놈이야. 자, 그러면 자, 지금 여기 지금 그 극소가 되는 포인트 여기인데, 자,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자, 저게 지금 이거를 지금 뒤집은 모양 되죠? 그죠? 잘 봐야 돼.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이게 3대 1이 아니라 이쪽에서 3대 1이지, 거꾸로, 그치? 즉 얘가 이제 1대 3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맞아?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 좌표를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좌표 얼마지? 여기 이제 극소가 되는 x좌표가 얼마야? 얘는 마이너스 1이고, 그죠? 요 포인트가 마이너스 1이야. 근데 이게 3대 1이야. 얼마지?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지, 그치? 맞니? 4등분한 것 중에서 여기 3개 가지면 되는 건데 음수 쪽이니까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마찬가지, 이제 오른쪽, 그죠? 이 오른쪽은 이제 요거야. 그지? 요거. 근데 저걸 보게 되면은 이게 지금 2일 때를 지금 가정한 거니까 2일 때는 여기를 보면 되는 거야. 쉽다. 그죠? 이것도 역시나 이 몇 대 몇, 이거 그냥 그대로 3대 1이죠? 3대 1. 얘는 1대 3, 얘는 3대 1. 이거 바뀌면 안 돼. 자, 그러면은 여기 얼마야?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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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죠? 여기 얼마? 2에 대해서 곱하기 얼마 하면 되죠? 4분의 3 하면 되는 거죠? 2 곱하기 4분의 3. 맞니? 그죠? 괜찮죠? 2분의 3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됐다. 그럼 이제 그 모든 x값의 합 m은 마이너스 4분의 3에다가 곱하기 얼마다? 아, 곱하기가 아니라 더하기군요. 더하기 얼마? 더하기 2분의 3이지? 그지? 얼마? 이게 4분의 3 나오죠. 그죠? 얘가 4분의 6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A1 더하기 M이다. A1 더하기 M. A1 어디 갔어? A1이 3이었죠? 3 더하기 4분의 3이죠. 얼마? 4분의 10이니까 4분의 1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어쨌든 좀 포인트를 정리하자면 일단은 요거, 그죠? 요거 이제 0대로 포인트를 가지고 이제 빠르게 그래프를 그려준 거고요. 지금 미분은 뭐 쓰지도 않았어. 아마 해설 보면 미분도 쓰고 막 하여튼 어렵게 풀었을 것 같아. 그지? 그 다음 또 하나는 그래, 이렇게 이제 극소가 되는 포인트를 찾을 때 역시나 사차함수의 window method를 우리가 이용하시면 쉽게 풀 수 있다. 알겠습니까? 요거 꼭 숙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겠죠?